안녕하세요, 바이손입니다. 오늘도 느바 라이브 구십오 게임을 할 텐데요. 이번에는 공격력 등 다 해서 강한 상대를 한번 샬럿 기준으로 만나고자 합니다. 상대는 유타 재즈고요. 저는 샬럿 기준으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타 원정 홈에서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유타가 전반적인 조직력이 우수한 팀이라 당시 서부 강호로도 불렸고요. 샬럿부터 주전 보겠습니다. 센터 알론조 mourning, 그리고 파워 포워드 래리 존슨, 그리고 스몰 포워드의 데이비드 윙게이트, 그리고 슈팅 가드 허시 호킨스, 그리고 포인트 가드의 지난번에서 좋은 모습 보여준 머시 bogues, 그 유타입니다. 센터의 펠튼 스펜서, 그 파워 포워드의 우편 배달부 칼 malone, 스몰 포워드는 덩크 잘했던 데이비드 베누아, 슈팅 가드는 백인 슈터 잽 호너셋, 그리고 포인트 가드는 동네 아저씨지만 정말 대단한 존 stockton, 이렇게 되겠습니다. 점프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샬럿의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자, mourning, 어, 존슨에게 빠르게 움직이는 샬럿. 하지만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래리 존슨, 다시 복스에게, bogues, bogues, 과연, 어, 비었는데요. bogues 들어가나요? 어, 성공. 기선제압을 하는 샬럿. 네, 바로 이제 유타의 공격이 이어지겠습니다. 존 stockton이 몰고 들어옵니다. stockton. stockton이 호너스에게, 호너스. 펠튼 스펜서, 아, 저거 덩크를 놓치네요. 허허. 빠르게 이어지는 샬럿의 다음 공격, 호킨스. mourning을 받습니다. mourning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 빠르게 움직이는 샬럿입니다. 자, stockton. stockton이 요리조리, 어, stockton 빈틈을, 아, 하지만 레이업을 놓치네요. 복스가 리바운드 잡았지만 선을 밟고 맙니다. 다시 유타의 공격. 아, 하지만 여기서 stockton의 공격자 반칙. 아, 유타 시작부터 공격이 풀리지 않는데요. 샬럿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윙게이트, 복스에게, bogues, bogues 움직입니다. 요리조리 줄 곳을 찾는데, 어, 윙게이트를 봤어요. 윙게이트. 윙게이트 점프슛 들어갑니다. 육 대 영 런을 펼치는 샬럿. 자, 유타 움직입니다. stockton. stockton 공주대를 찾고 있습니다. 베누아에게, 베누아. 다시 stockton. 어, 하지만 여기서 턴오버. 파울 아닌가 싶었는데 그래도 심판이 눈 감네요. 어, 빠르게 이어진 래리 존슨의 공격. 하지만 골밑슛 실패. 리바운드 칼 malone. 자, stockton. 베누아에게, 베누아.
공주곳을 찾고 있습니다. 다시 stockton. 어, 여기서 공을 놓칠 뻔했으나 다시 잡는 유타. 어, 베누아 슬램 덩크. 베누아도 운동 능력이 좋았지만 외곽 슈팅력이 좀 아쉬웠던 포워드입니다. 아, bogues 빠르게 돌파 성공. 다시 점차를 벌리는 샬럿. 자, 유타 다시 갑니다. stockton. stockton 줄곳 찾습니다. malon에게. malone 점프슛. 아, 이걸 놓치네요. 하지만 리바운드 malone 다시 슛 들어갑니다. Putback 득점 성공. 칼 malone. malon도 전성기에는 뭐 이십 점 십 리바운드를 쉽게 했던. 어, 래리 존슨 windmill slam. 빠르게 이어져서 샬럿이 다시 만회합니다. 자, 유타. 호너섹이 스탁턴을 받습니다. stockton. 다시 호너섹이, 호너섹. malone. malone. 어, 다시 호너섹 만든 호너섹 점프슛. 아, 이렇게 또 좋은 동료를 보는 눈. 일단 다시 샬럿 공격에 임합니다. 자, 호킨스. 호킨스. 호킨스 줄 곳을 찾습니다. 하지만 여의치 않은 어, 윙게이트. mourning에게 윙, mourning. 래리 존슨 점프슛. 아, 하지만 데이비드 베누아의 블록. 자, 유타의 역습. stockton. 십 초 남겨놓은 상황에서 일 쿼터 마무리를 어떻게 할지. 자, 어, malone 점프슛 들어갑니다. 오 초 남겨놓고 이 점 차. 어, 샬럿 마지막 공격을 빠르게 움직여야 될 텐데요. 자, mourning, 어, 삼백육십. 영 점 사 초 남겨놓고, 자, 호너섹 슛! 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 쿼터가 끝납니다. 샬럿이 십이 대 팔로 사 점 앞섭니다. 야투를 보면, 어, 샬럿이 조금 더 높은 적중률을 보였고요. 이어서 이 쿼터 이어가겠습니다. 유타의 공격부터 시작됩니다. 자, stockton. stockton 줄 곳을 찾습니다. 호너섹에게. 호너섹. 어, 점프슛! 아, 들어갑니다. 이 백인 슈터 호너섹이 이제 슛은 정말 정확하게 잘 넣었죠. 자유투뿐만 아니라 야투도 깔끔하게 넣습니다. 어, 윙게이트 만회하려 했지만 놓칩니다. 유타 점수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 자, 호너섹. 호너섹 점프슛. 아, 호너섹이 on fire. 육 점째를 만드네요. 다시 동점이 되는, 어, 하지만 래리 존슨이 빈틈을 잘 노려서 빠른 득점 만들면서 샬럿이 다시 리드를 챙깁니다. 자, stockton. 호킨스의 수비. 베누아.
다시 stockton에게 stockton. 호킨스의 강한 압박 뚫고, 아, 하지만 여기서 블록슛. 샬럿의 역습. 자, 윙게이트. 윙게이트가 요리조리, 어, 뚫고 레이업 들어갑니다. 약간 망설이는 듯한 hesitation move를 보였는가요? 아무튼 득점에 성공합니다. 다시 사 점 차 앞서가는 샬럿. 어, 하지만 여기서 stockton의 만회 득점. 역시 치고받고 공격 농구가 재밌는 이 양팀의 대결인데요. 어, 다시 윙게이트 레이업 들어 들어갑니다. 데이비드 윙게이트. 아, 윙게이트가 원래는 좀 수비 특화된 역할을 주로 했었는데 이 게임에선 공격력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stockton, 스펜서, 벤와, 다시 stockton에게 stockton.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공격. 어, 하지만 stockton 득점. 그래도 야, stockton이 이제 야투 삼 점 포함해서 오십 퍼센트를 넘긴 시즌이 그래도 제법 있었죠. 자, 샬럿의 공격. 어, mourning 비었어요. 점프슛 들어갑니다. 어, mourning 세 개 넣어서 다 넣는 백 퍼센트 야투율 선보입니다. 자, 일 분도 채 안 남은 이 쿼터. 자, stockton. 더블팀 수비를 뚫고, 어, 어, 스펜서 봤어요. 스펜서 덩크. 어, 스펜서를 수비하는 선수들이 없는 걸 틈타 기적. 좋은 패스를 남겼습니다. 자, 샬럿 공격합니다. mourning. 호킨스에게, 아, 하지만 여기서 파울. 벤와의 파울. 사십 초 정도 남은 이 쿼터. 자, bogues. bogues. 요리조리 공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bogues. 여기 윙게이트. 어, 하지만 여기서 malone 또 파울. 아, 유타가 이런 상황에서 계속 쓸데없는 파울을 하는데요. 자, 호킨스 공 잡습니다. 호킨스. 어, 하지만 스펜서가 기습 수비로 인해 돌파하는 여의치 않았습니다. 자, 래리 존슨. 존슨. 어, 존슨 덩크. 수비를 한순간 뚫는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유타의 공격 될 듯 싶은데요. 자, stockton. stockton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stockton. 자, malone에게 malone. 슛을 던질까요? 어, 벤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malone 점프슛. 어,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작전 타임을 부르네요, 샬럿. 영 점 구 초를 허투루 쓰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인 것 같은데. 자, 아, 여기서 델 커리를 투입을 합니다. 그래도 좀 장거리 슈팅이 되는 커리를 투입하는 샬럿. 마지막 공격 커리 슛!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전반전이 끝납니다. 이십이 대 이십. 그래서 양팀 아주 치열한 공격 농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를 보면 malone과 mourning이 각각 육 점씩 팀 득점을 이끌었고요. 야투율은 그래도 둘 다 대동소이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어시스트는 샬럿이 조금 더 많았고요. 리바운드는 유타가 조금 더 많았습니다.